할렐루야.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 위에 굳게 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찬송가 545장을 찬송하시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 선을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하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 364면에 있습니다. 생명의 삶 본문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아멘. 히브리서 책을 학자들은 믿음의 책이라고 말해요. 그 이유는 히브리서에 특별히 믿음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등장하기 때문이죠. 명사형과 동사형을 다 통합해 보면 약 33번의 이 단어가 쓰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는 믿음을 강조하는 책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본문의 히브리서 11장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을 믿음장이라고 부르고 있죠.
요즘 젊은이들 사이에 SNS에서 해시태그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해시태그는 샵이라는 문자, 특수문자 뒤에 특정 단어를 붙여서 사용하는 것을 말해요. 이렇게 쓰면 SNS에서 검색을 가능하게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떤 단어를 검색하게 되면 그 샵 뒤에 있는 단어 때문에 그 SNS가 검색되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렇듯 히브리서 11장은 SNS의 해시태그처럼 by라는 전치사 뒤에 페이스라는 믿음을 붙여서 믿음으로라고 이렇게 표현하여서 믿음을 검색하게 하는 것이 바로 히브리서 11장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믿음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믿음이라고 쓰여진 이 피스티스라는 단어는 어떤 대상에 대한 신뢰를 말합니다. 이 단어가 사업에 쓰여질 때는 신용을 뜻해요. 다시 말해서 믿음이라는 것은 신뢰할 수 있는 대상에게 쓰여지는 단어라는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11장 1절에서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고 말하는 거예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할 때 이 바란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이루실 것을 바라는 것을 말해요. 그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져서 현실적인 실제가 되도록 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이죠. 이와 같이 보이지 않는 증거라는 것 또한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약속은 말씀으로 주어진 것이므로 아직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 약속의 말씀은 아직 오지 않았지만 그것을 믿음으로 보게 될 때 그것은 이미 우리의 삶의 현실이 되어지는 것이라는 거죠. 그러므로 히브리서 기자가 여기서 말하는 믿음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신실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바로 그 믿음의 기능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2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다시 말해서 우리가 성경을 통해 보아온 수많은 인물들 또한 아직 오지 않은 소망의 말씀들을 붙들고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이었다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 또한 믿음으로 살아가야 함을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이 창조의 능력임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3절 말씀에 보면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지금 히브리서 기자는 오는 모든 세대에게 믿음의 출발점이 어디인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보이는 세계는 보이지 않는 실제하는 존재에 의해서 창조되었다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출발되어졌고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을 때 이것이 우리 안에 실제가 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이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되었다는 것에서부터 출발되어집니다. 이것을 믿을 때 우리에게 일어나는 담대함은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는 광야의 길을 만드시고 사막의 강을 내시는 창조의 능력의 주체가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믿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도, 광야 같은 우리의 삶에도 길을 만들고 계시며 사막에 강을 내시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을 굳게 붙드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어떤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까? 두 번째로 믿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원동력이 된다는 거예요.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라는 책을 보면 칭찬이라는 보상이 사람에게 얼마나 놀라운 능력을 발휘하게 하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이렇듯 믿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이것을 히브리서 기자는 4절부터 7절까지 세 명의 인물을 통해 설명해 나갑니다. 먼저 첫 번째로 4절에서 아벨을 소개하고 있죠. 아벨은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은 자인데 그가 인정받은 이유는 무엇이냐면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 앞에서 드렸다는 거예요. 가인의 제사와 아벨의 제사의 차이는 바로 믿음에 있었다는 것이죠. 믿음은 단순히 입으로 믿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가인의 제사의 문제가 무엇이었냐면 형식은 있었지만 그 안에 믿음이 없었다는 것이죠. 믿음의 내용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아벨의 제사 안에는 믿음의 내용이 담겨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바로 4절 말씀에 아벨을 향해 의로운 자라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줍니까? 매일 우리가 드리는 예배에 담겨져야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신뢰라는 것입니다. 몸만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예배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배는 인격적인 교제입니다. 예배에는 반드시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이 담겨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럴 때 그 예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믿음의 내용을 담아 하나님께 예배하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5절과 6절은 에녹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들림을 받은 구약의 인물이죠. 특별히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었던 이유는 6절 말씀에 보면 그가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과 상 주시는 이심을 믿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우리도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은 살아계시며 그 믿음을 지키는 자들에게 상, 곧 삯을 주시는 분임을 신뢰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만나는 고난을 넉넉히 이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셔서 그 믿음을 지키는 자들에게 삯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7절에서는 노아를 소개하고 있어요. 노아의 특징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다가오는 심판에 대한 경고를 받아서 미리 준비한 인물이라고 말하죠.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증거라는 거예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움직이고 있다는 그 믿음이 노아 가운데 있었다는 것이죠. 그렇기에 그는 세상 사람들의 멸시를 견딜 수 있었습니다. 세상에서 당하는 환난을, 세상에서 겪는 고난을 견딜 수 있었다는 것이죠. 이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삶에서 만나는 고난을 넉넉히 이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노아와 같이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말씀을 따라가면 승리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노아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감을 통해 승리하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것을 삶의 목표로 삼고 목적으로 삼고 살아갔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그들은 믿음의 삶을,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게 되었던 것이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유일한 길은 바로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분을 믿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는 바로 그 믿음 안에 있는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믿음을 선택하십시오. 그리고 그 믿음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먼저 세 가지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며 따라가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두 번째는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살아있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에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가 살아있는 예배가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 예배를 통해 우리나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역사가 일어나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마지막 세 번째는 아직도 예배가 회복되지 못하고 있는 북한 땅을 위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북한의 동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북한의 예배가 회복되고 그 북한의 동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고 마음껏 주님을 예배하는 그날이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나라 가운데 복음의 통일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 세 가지를 가지고 합심해서 기도하신 후에 개인 기도로 이어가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를 주님의 전에 이렇게 모여게 하여 주시고 이렇게 함께 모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날마다 걸어갈 수 있도록